세 번째 이슈. 이거 어떻게 돼 이거 이 새끼들 진짜 생각 같아서는 엎드려 뻗쳐놓고 야, 야구방맹이로 진짜.
아유, 얘네는 지금 이런 말씀드린 이 사건뿐만이 아니고, 어우,
에이, 화나더라고 이거 정말.
지금 새싹들한테 이런 얘기해서 좀 그렇지만 얘네는 인간이 좀 안 될 것 같은 애들이에요.
얘들은 악마야 악마.
예.
제목 자체도 아 엽기입니다.
예.
여학생 나체 위에다가 음식을 놓고 처먹은, 먹으니 아니 처먹은 남고생들. 어?
음.
법원도 이랬어요. 16살 짓이라고 믿기 어렵다. 어?
그러니까요.
13살 여학생을 성폭행했어요.
예.
어린애 13. 그리고는 또 그 아이를 이용해서 조건 만남으로 이제 남성들을 유인해요.
예.
거기 유인해서 가는 놈들은 당해도 싼데요. 그래서 그 강도 당했으니까.
똑같아요. 맞아요. 예.
그러니까 13살 여학생을 성폭행해서 내 물건을 만드는 거예요. 내 물건.
아휴, 참.
사유화한 거예요. 그 아이를. 그 다음에 걔를 이용해서 조건 만남을 이제 올려. 그러면 파리떼 새끼들이 들어오잖아.
시키게 한 거야.
그 모이는 놈들 파리 같은 놈들이에요.
예. 맞아요.
그 13살 어린애하고 성매매 하려고 겨우는 놈들 파리만도 못한 것들이니까.
그러니까요. 예.
그런 놈들을 이제 오니까 그 놈들을 생각해서 미성년자하고 지금 성매매?
예.
그러면서 덮쳐갖고 두들겨 패고 돈 뜯어내는 거예요.
돈, 예.
교활하기도 하지만 10대 들이라고 그랬어요. 이게 대전지방법원 천안지원 형사 제1형사부 서전교 부장판사가 있는데 요놈들 제목 당연히 강도상해죠.
드리죠. 네. 그렇죠. 예.
두들겨 패고 돈 뺏었으니까.
네.
그 다음에 특수강도 아마 흉기들이 된 것 같습니다.
그렇죠. 예.
그 다음에 특수절도 뭐 또 훔친 거죠.
뭐가 엄청 많은 것 같아요. 예.
이것들 뭐 이거 완전히 개판 5분전이 이 새끼들. 이거 내가 볼 때 사람 되기 틀린 애들이에요.
예. 그러니까요.
그래도 그러면 또 안 되겠지. 사람 되기를 기대해야 되겠지.
<laughs> 기대는 해야죠.
이거 아직도 앞길이 구만리 같은 놈들이니까.
17살, 뭐 16살 이런 애들인데.
포기할 수는 없잖아 또 우리 사회가.
어떻게 해야지 옳아요, 이런 애들을. 아휴.
17살짜리 요 놈들 형량을 대체로 보니까 장기, 오직하면 장기 7년에서 단기 5년.
많이 때린 거예요.
소년범이니까 이게 부정기형 준 거거든요.
예, 예.
그러니까 수감생활 잘하면 5년 살고 아니면 7년 풀로 받으라는데 5년 단기 5년 장기 7년이면 많이 준 겁니다.
예. 7년 꽉 채워서. 엄청 많이 때린 거죠.
센 겁니다. 미성년자들한테.
예, 맞아요.
미성년자들은 맥시멈이 20년이에요.
예, 예.
예? 소년범의 경우에는 징역형을 장기와 단기로 나눠서 뭐 그건 뭐 설명드렸고요. 그러니까 같은 혐의로 또 17살짜리 한 놈은 장기 6년 단기 4년.
네. 네.
아까 걔는 7, 5, 얘는 6, 4.
벌금 30. 예, 예. 예.
그 다음에 벌금 30.
네.
그 다음에 또 다른 17살짜리한테는 5.6, 3.6.
3.6.
5년 6개월, 장기 5년 6개월, 단기 3년 6개월. 그러니까 오직하면 얘들한테 이렇게 때렸을까?
그러니까 엄청 많이 때린 거예요.
세 놈은 아주 제대로 받은 것 같고요. 또 80시간 그 성폭력 프로그램 이수하라고 그랬고요.
예.
아동 청소년 장애인 교육기관 같은데 한 5년 동안 취업 제한도 시켰고, 이건 당연히 잘한 거고요.
예, 그러겠죠. 예.
그거 말고도 6놈이 더 있어요. 그럼 도대체 몇 놈이야 이거 도대체?
아이고. 그러니까요. 9명이요.
9놈이서 그런 거야. 9명.
9명.
6놈은 응? 뭐 소년부로 송치되거나 집행유예 선고 받았다고 그러는데, 예.
이제 가담 정도에 따라서 이제 줬겠죠.
야,
근데 특히 또 교수님 이 아까 13살짜리 피해자 여자애 있잖아요.
예, 예.
이놈들한테 피해 당할 때가 진짜로 13살 초등학교 6학년이었대요.
이런 처 죽일 놈의 새끼들 이거.
초등학생 때였대요. 어쩌면 아휴, 참 이럴 수가 있어요.
어? 이놈의 새끼들이 이제 모텔로 딱 들어가면 13살짜리 있는데 이제 모텔로 딱 들어가면 여동생인데 이거 뭐 하는 짓입니까 하고 들어가갖고 두들겨 패고 돈 내놓으쇼.
네. 돈 뺏고. 예.
그렇게 뜯어낸 게 한 1,000만 원 돼요.
아이고.
5명의 남성 조건만 남 나선 놈들이 5명이에요.
5명. 예.
그 저 피해자지만 놈들이라고 제가 하겠습니다.
맞아요.
어?
예.
13살짜리한테 성매매하러 가는 새끼가 이게 제정신 새끼 이거?
맞아요.
이런 놈도 대가리 총 맞은 놈이 이거.
맞아요.
어?
아유, 참.
이거는 내가 볼 때 저 두들겨 맞고 돈 뺏겨도 싸지만 뭐 그건 그거고 강도는 강도니까 이놈들이 그렇게 한 거고요.
예. 예, 그렇죠. 네. 참.
그래서 돈 뺏기고도 아마 제대로 신고도 못했을 거야.
신고 못 했겠죠.
두들겨 맞고 돈 뺏기고도 아마 신고도 제대로 못했을 거야.
예.
근데 이놈들이 한 게 엽기적인 거잖아. 13살짜리 그 여자 후배를 나체 상태로 벗겨놓고 위에다가 음식 놓고 처먹었다는 거 아니야. 어디서 이런 세상에 천인공날 짓을 이 어린애들이 배웠을까요 이게?
애들이요.
어?
이거 뭐 어디 야동 같은 데서 봤겠죠.
야동 같은 데서 나오는 거 보고 흉내낸 거지 뭐 이게.
참.
어?
아무리 야동 이런 데서 봤다 그래도 야, 나랑 똑같은 인격체인 이 사람을 이런 식으로 대한다는 것 자체가 얘네가, 예, 안 될 것 같아요.
자, 야, 이거 정말. 그러니까요. 얘들은 이거는 내가 생각할 때 이 아이들의 부모님들도 통렬히 반성하고요. 정말 자식 새끼 더럽게 키운 거 통렬히 반성해요.
예.
진짜 통렬히 반성하고 이후 열먹느라고 부모 잘못이야. 애들이 잘못한 거는.
그렇죠. 맞아요.
어? 그러니까 통렬히 반성하고 이놈들도 5년 6개월 7년 이렇게 살면서 정말 인생 새로 싹 배워서 인간 개조돼 가지고 나오면 아마 자기 자신을 위해서 좋을 겁니다.
맞습니다. 얘네가 또 이렇게 한 짓을 보면은 이게 돈 뺐을 때 단순히 이렇게 막 두들겨 팬 정도가 아니라 그 막 돈 내놔 이렇게 했을 때 싫다고 남자 그럴 수도 있잖아요.
야,
그런 남자들한테는 담뱃불로 막 그 몸을 지지거나 아니면 뜨거운 물을 막 붓거나 막 이랬대요.
아, 이거 어린 놈의 새끼들이 말이야 이거. 그러니까 오직하면 재판부가 얘들은 뭐 전과도 많은 모양이더라고요. 그러니까 그동안 소년범이라서 계속 풀려났던 거예요.
예. 그렇죠, 그렇죠.
불구속으로. 피고인들은 여러 죄명으로 공소가 제기됐고 범행 수법이나 내용이 아주 대담하고 잔혹하다.
맞죠.
범행 당시 16살의 소년들이 벌인 일이라고는 믿기 어렵고, 그러니까 16세 당시에 범행한 건데 17세 소년범은 현재 나이 시점에서 재판하니까요.
이제 뭐 한 거죠. 그렇죠. 예.
성매매를 강요당한 13세 피해 여성에게 한 범행은 참담하기까지 하다. 응?
참.
현행범으로 체포되고 석방됐음에도 후회나 반성 없이 범행을 계속 이어갔고, 범행 당시나 지금은 소년이지만 책임에 상응하는 엄중한 처벌이 필요하다.
이게 그러니까 요런 범행 막 하기 초창기 때 한번 현행범으로 딱 잡혔었나 봐요. 그래갖고 체포돼가지고 갔는데 풀려나면 조금 무서운 줄이라도 알아야 되는데 계속 이렇게 행동한 거예요.
그래, 그건 불구속 갔나 보지? 응.
그러니까 이거 엄정한 벌을 안 줄래 안 줄 수가 없죠, 얘네들은.
그러니까 이 이야기가 얘들은 내가 볼 때 인생 요번에 가서 정신개조 확실하게 안 해오면 평생을 쓰레기로 살다 죽습니다.
맞아요. 예, 맞습니다.
그리고 사회에 해충 노릇하다 죽어요, 진짜.
맞아요. 예.
어? 요번 기회에 얘들한테는 이게 아마 자신들의 인생에서 마지막으로 주어지는 어떤 기회일 겁니다.
기회예요.
저 6년, 7년 살고 나오는 게.
맞아요. 예.
이 기회가 본인들의 인생을 사람같이 사느냐 아니면 벌레만 더 못하게 사느냐를 결정짓는 계기가 될 거니까 부모님들도 통렬히 반성하고 거기에 애들 개조시키는데 온 힘을 다 해야 될 거고요.
맞아요. 맞습니다. 맞아요. 얘네 지금 이제 나와 막 꽉 채워서 살아서 나와도 20대 중반도 안 되잖아요.
그러니까요.
한참 창창하게 인생 잘 살 수 있는 나이니까 진짜 이 일을 계기로 인생을 잘 살 수 있게 진짜 정신을 바짝 차려. 아유, 세상에.
개과천선해야지, 개과천선.
예, 17살짜리, 16살짜리들이
진짜. 야, 이런 황당한. 그 소년범 관련돼서 나이를 12세로 낮추자, 13세로 하자. 뭐 법무부 안은 13세죠.
네.
하도 이제 12세로 하려고 그러는데 또 여기저기서 얘기하니까 또 그러면 약간 주춤 물러나가고 1년 하고 그건 의미 없어.
또 말이 많네. 그,
솔직히 그렇게 하려면.
그렇죠. 맞아요.
14세나 13세나 뭐 무슨 차이가 있겠습니까?
맞아요. 예.
아마 인원수가 만큼 늘을 거예요. 거기 그 아이들의 그거를 하는 이유는 흉악범죄를 저지른 아이들의 나이가 따지자는 게 아니에요.
아니에요.
나이가 어려도 이렇게 이런 죄를 저지르면 처벌을 받는다는 인식을 주자는 의미지.
죄질. 그렇죠.
안 그렇습니까?
맞아요.
나이를 줄여가지고 인원수를 적게 하자는 의미가 아니잖아요.
저는 제발 그런 정책 만들 때 이게 뭐 그럼 몇 살이 적정한가 이런 논의를 할 때요, 교수님.
네.
많이 2년 줄이면 너무 많아. 그럼 1년 올리자. 막 이렇게 하지 말고 주먹구구식으로 하지 말고 지금 현재 12살 아이들의 현재 수준은 어떤지 비행 정도는 어떤지 13살 아이들은 어떤 정도의 비행을 지금 현재 아이들이 치고 있는지 이런 것들 세태 파악을 제대로 해갖고 뭐 그게 만약에 심각하다 그러면 더 어리게도 낮추든 아니면 뭐 적정하다 이렇게 하면 적정 수준으로 하든 좀 그런 식으로 결정을 해야지 뭐 그냥 주먹구구식으로 막 여론 뭐 나오면 어떻게 저떻게 하는지 모르겠어요.
그러니까요. 그렇지. 아니 차라리 미국의 절대 다수의 주들처럼 case by case로 나이하고 관계없이 이 아이가 그 범행을 함에 있어서 충분히 인지 상태가 있었고 사리 판단이 분간이 되는 정도의 나이였다.
그쵸? 저는 그게 맞다고요. 예. 됐고, 예. 예.
그 상황이었다. 그럼 나이하고 관계없이 기소하거나 강력범죄로.
글쎄 말이에요.
아니고 얘가 너무나 철딱서니 없어하고 정말 뭐 아무것도 천지분간 모르고 이런 일을 했다 그러면 참작해주고 차라리 그런 case by case로 하든지 이걸 빨리 정해야 돼.
모르고, 예. 예.
지금 뭐 우리나라 이게 자꾸 해야 될 일이 이 사법 그 체계 쪽에 굉장히 많은데 하나도 안 해, 하나도.
맞아요. 하나도 안 하고 다른 것만 계속하고 있어갖고 어떻게 하면 좋아.
뭐 제정신 아니야. 맨날 무슨 싸움만 하고 앉아있고 말이야. 뭐 맨날 저 패싸움만 하고 앉아있고. 패싸움 하는 것들 그 조직 범죄하는 건데.